안녕하세요. 투명한 중고차의 박영훈 팀장입니다. 항상 정직하고 투명한 중고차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앞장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가성비 좋은 수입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저 옆에 보이시는 벤츠의 S클래스 더블유 이이이 후기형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십팔 년식 에스 사오공 long body 포매틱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들 좋아하시는 블랙바디에 브라운 시트 구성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신차 판매가가 일억 칠천만 원이라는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었는데요. 사실 신차로 구입하시기에는 다소 좀 부담스러운 금액대라 고민만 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거라 예상을 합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가성비 좋은 사천만 원 초반에 정말 내용 좋고 컨디션까지 훌륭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세이프 식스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입 후에도 육 개월 만 킬로까지 무료 보증 넉넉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벤츠의 S클래스 더블유 이이이 에스 사오공 long body 포매틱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천십팔 년형 십팔 년 오월에 최초 출고한 십이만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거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았고요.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세한 엔진 룸부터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상품화 과정 아주 말끔하게 잘 맞춰두었는데요. 실제로 중고차 구입하러 오셨을 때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어떻게 체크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누유, 누수, 불량 체크된 게 없더라도 매장에 차를 보러 오시면은 이렇게 본넷을 열어놓고 엔진룸 안쪽으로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카메라 후레쉬로 상문, 상부 쪽이라든가 측면 쪽, 안쪽까지 체크를 해봤을 때 누유라든가 누수되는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고요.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카메라 후레쉬로 나사탭이라든가 바닥면 쪽을 체크해 봤을 때도 찐득찐득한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나 부유물 없이 매우 양호하게 관리가 잘 돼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케미컬류 관-, 어, 같은 경우에도 특이사항 없이 모두 양호했고요. 사전에 제가 직접 시운전까지 충분히 해봤을 때도 하체라든가 엔진 미션 조향 쪽까지 컨디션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엔진 사운드 한번 체크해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육 기통 기반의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엔진의 이음 소리 없이 아주 일정한 패턴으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엔진 카바에 손을 얹어봤을 때도 느껴지는 진동과 패턴 모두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느껴졌는데요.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체크 한번 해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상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외관 상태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보닛 간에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블랙바디의 외판 도장 컨디션도 매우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이십 인치 마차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시그널의 크랙이라든가 도장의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위 보이지 않았고요. 안쪽에는 사각지대 경보 센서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앞도어부터 뒷도어, 뒤 휀다까지 블랙 도장인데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매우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소프트 클로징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작동 잘, 잘해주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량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휠 역시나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벤츠의 S클래스 차량 후면부 디자인 보고 계십니다. 벤츠를 대표했던 기함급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매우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분위기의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썬팅지 같은 경우에 열선이 지나가는 자리에 기포나 까짐, 들뜸 현상 보이지 않았고요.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라든가 양쪽 테일 램프, 주변 마감재까지 잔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위 없이 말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범퍼 쪽에 후방 감지 센서를 지원해주고 있고요. 범퍼나 하단 측면 쪽까지 주차 스크래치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도 뒷 범퍼와 뒤 휀다 간에 단차 일절 느껴지지 않았고요. 측면으로 보이시는 크롬 마감재도 보기 싫은 물때라든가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썬팅 같은 경우에도 들뜸이나 까짐 현상 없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으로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도장에 조색이 안 맞는다거나 외판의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단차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썬팅은 적정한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스톤 칩에 의해서 실금이라든가 크랙한 부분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봤을 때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었고요. 아래쪽으로 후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의 가장 취약한 부위 중에 하나인데 잔 스크래치라든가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은 없었지만 블랙 도장의 특성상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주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헤드라이트에도 백화나 습기가 찬다거나 특이사항 일절 보이지 않았고요.
전면부 주요 옵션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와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 전방 감지 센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범퍼나 하단 측면 그릴까지 주차 스크래치라든가 스톤 칩에 의해 파손이 돼서 추가적으로 수리가 필요해 보이는 부분 없이 매우 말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줬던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실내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정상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의 공간은 수입 대형 세단에 걸맞는 넉넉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트렁크 공간이지만 특별히 보풀이나 훼손된 부위 없이 양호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어 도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열선 통풍 시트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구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윈도우 버튼에 스크래치라든가 까짐 현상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쪽으로 legroom부터 헤드룸의 공간감도 long body 차량에 걸맞는 넉넉한 사이즈의 이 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잔 주름을 제외했을 때 쿠션감 잘 살아 있었고요. 해짐이나 까짐 오염된 부위 없이 전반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 콘솔 쪽으로는 열의 공조기 제어 버튼과 앞쪽 헤드레스트 쪽으로는 후석 듀얼 모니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열 같은 경우에도 열선 통풍 시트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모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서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도어 캐치라든가 하단부에 있는 각종 버튼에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 콘솔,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일 열의 마감재 컨디션도 흠을 잡기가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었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우드라든가 가죽에 스크래치라든가 찍힘, 해짐이나 까짐 현상 일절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각종 모드 제어 버튼, 좌측으로는 반자율 주행을 위한 adaptive cruise control, 핸들 하단으로는 전동 telescopic 기능과 핸들 열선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으로 선명한 디스플레이 화면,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매우 깨끗한 화질의 핸들 방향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부드럽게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듀얼 독립식 풀 오토 공조기와 하단으로는 벤츠의 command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는 다이얼과 각종 버튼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stop and go 버튼, 드라이버 모드 제어 버튼, 에어 쇼바 수동 조절 버튼과 카메라 버튼, 우측으로는 미디어 제어 버튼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상단으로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이물질에 의해 걸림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모터에서 이음소리 없이 부드럽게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린 벤츠의 S클래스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오래간만에 준비를 해봤는데 정말 깔끔한 스펙만큼 관리 상태까지 모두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투명한 중고차에서 준비한 가격 사천삼백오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차량 외에도 저희 투명한 중고차에는 동급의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관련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명한 중고차의 박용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